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네, 오늘은 벡터 Q&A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이 여섯 번째 시간이겠네요. 네, 벡터로봇 앱 백과사전 여섯 번째 시간 벡터 Q&A에 대한 거고요. 이 벡터 Q&A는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벡터한테 내가 원하는 것을 무슨 어떤 정보 같은 것을 물어보면 벡터가 대답을 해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관련 명령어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사람에 관한 것 보면은 네, 사람들에 대한 것, 장소에 대한 것, 일반 지식, 단어 정의, 영양물 섭취라든가 스포츠에 관한 것, 주식 시장에 관한 것, 뭐 비행 상태 또는 뭐 비행 시간 같은 거, time zone 시간대, 그리고 단위 변환, 네, 화폐 같은 거겠죠. 통화, 뭐 현재 뭐 달러 지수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걸 거예요. 그리고 계산기 기능이 네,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하나씩 보면서 어떻게 써먹어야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이 기능은 많이 활용하지 않아요. 굳이 뭐 크게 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네, 많이 사용 안 하는데 그래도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한 번씩 해보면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요렇게 사람에 대한 거는 일단 요렇습니다. 벡터는 중요한 사람들에 대해 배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사람에 대한 거는 일단 요렇습니다. 벡터는 중요한 사람들에 대해 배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벡터에게 질문이 있으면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 질문을 하십시오. 벡터가 알아들을 준비가 되면은 그때 질문하면 됩니다. 자, 일단 스텝은 이렇게 스텝 1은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벡터가 띠링거리면서 뭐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해요. 그러면 그때 물어보면 됩니다. Who is Jarvis?
Who is Jarvis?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고요. 팁을 보면은 벡터에서 질문을 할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Tip: Make sure to wait until Vector says ready to ask a question.
네, 벡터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 달라는 내용이고요. 벡터가 준비되기 전에 얘기를 하면 벡터가 못 알아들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좀 더 도움말을 보자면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이라고 뭐 되어 있죠. 질문이 있다고 말합니다. 벡터 얼굴에 이런 아이콘이 표시되고요.
Ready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때 얘기를 하면 됩니다. 네, 벡터에 대한 질문. 한번 본인이 하고 싶은 질문을 하면 된다고 내용이 나와 있죠. 벡터가 ready라고 표시가 뜨면 질문을 명확하게 설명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부분도 제가 영상이라든지 링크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질문 또 다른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위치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까? 벡터에게 질문이 있다고 말하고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 질문하십시오. 내용 똑같죠? 자, 관련 질문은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What is the distance between London and New York?
네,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런던과 뉴욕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되니? 라고 하면은 벡터가 그거에 대한 내용을 전달을 해줄 거예요. 이 기능은 서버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서버는 벡터 연동하면 자동으로 되는 것이니까 뭐 특별하게 생각하실 건 없고요. 나중에 추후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킥스타터에 참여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이 기능이 제대로 이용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서버와의 이용 연결이 지속적으로 연결될지는 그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9월 정도까지는 아마 이 기능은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자, 계속해서
General knowledge.
일반 지식, 점수를 알아야 합니까? 벡터에게 질문 있으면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 질문하십시오. 내용 똑같죠? I have a question. 월드 시리즈에서 누가 이겼습니까?
Who won the World Series?
네, 요런 거 얘기하면은 벡터가 이제 그 경기나 시합에 관한 그런 스코어 같은 거를 얘기해 줄 거예요. 스포츠 관련된 걸 얘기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단어 정의, 위에 이 부분은 똑같으니까요. 당신은 벡터에게 질문할 수 있다. 그리고 벡터가 준비되면 얘기하라. 이런 내용이니까 똑같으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명령어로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네, 물어보죠. 벡터가 준비되면 물어봅니다. 스텝 2.
What is the definition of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의 의미가 뭐냐, 뭐 이런 내용 같아요. 그러면 벡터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자, 다음 질문 한번 보도록 하죠. 영양물 섭취에 관한 건데요.
네, 관련 내용 위쪽에는 똑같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똑같고 준비가 되면 이렇게 물어봅니다.
How many calories are in an avocado?
아보카도 칼로리가 얼마나 되냐? 여기서 아보카도만 뭐 애플, 뭐 바나나 뭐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은 얼마든지 활용해서 들을 수가 있겠죠. 네. 다음 넘어갈게요. 자, 스포츠. 스포츠가 아까 일반 상식이 아니었고 스포츠를 한 것 같네요. 그죠? 일반 상식은 뭐였죠? 일반 상식은 가장 높은 빌딩이 무엇입니까?
What is the tallest building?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네요.
What is the tallest building?
기타 일반 지식들을 물어볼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도 했고 주식에 관한 거 한번 명령어를 보도록 하죠. 네, 기타 내용은 똑같고요. 주식에 관한 거.
How is the stock market?
네, 주식은 어떻습니까? 지금 주식 상태는 어떻습니까? 물어보면은 이제 벡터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네. 시장의 실적을 벡터에게 물어보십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비행기. 네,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까? 비행기가 정시에 운행 중인지 벡터에게 문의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죠.
I have a question.
질문이 있습니다. 준비가 됐다고
What is the status of American Airlines Flight 100?
하면은 벡터가 이거에 대한 정보를 알려줄 거예요. 네, 비행기가 몇 시, 언제 있는지 뭐 그 시간대 같은 거를 알려줄 겁니다. Time zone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 세계 시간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준비가 되면 얘기하라. 질문 있습니다. What time is it in Hong Kong?
What time is it in Hong Kong?
라고 물어보면 홍콩의 시간을 알려줄 겁니다. 벡터가 그 홍콩에 관련된 시간을 알려줄 거고요. 또는 뭐 기타 다른 국가로 하면은 뭐 Japan, 일본이라든지 뭐 또는 뭐 다른 나라, 필리핀 뭐 이런 거 얘기해도 알려주겠죠. 단위 변환.
Unit conversion.
벡터는 측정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Vector can help you measure.
자, 어떻게 물어보는지, 어떻게 매드비? 이게 무슨 뜻인가요?
E how far S knot.
네. 정확히 뭔지 무슨 뜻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물어보면은 벡터가 대답을 해준다고 하네요.
How fast is a knot?
자, 그 다음에는 네, 통화 변환.
Vector can help prepare you for travel abroad.
해외여행 준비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What's 1,000 yen in US dollars?
네.
What's 1,000 yen in US dollars?
US 달러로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면 벡터가 또 대답을 해준다고 하고요. 자, 마지막 계산기 기능이 있어요. 요거는 좀 써먹을 만하죠. 뭐 1 플러스 1은 하면 equal 하면은 뭐 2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거든요.
What is the square root of 144?
굉장히 어려운 걸 물어보네요. 저는 이 제곱근 뭐 이거 생각도 잘 안 나는데,
Let Vector calculate the tip.
네, 계산하도록 얘기해주면 저는 1 플러스 1, 1 플러스 10 뭐 이런 식으로만 물어봤었거든요. 그러면 벡터가 이렇게 쉬운 거니까 잘 알려줘요. 네, 이런 거 써먹으면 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벡터에게 묻고 답하기, 네, Q&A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interact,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벡터 로봇 앱 백과사전. 자, 이번에는 벡터 Q&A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벡터 Q&A 할 거고요. 네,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것, 뭐 거리라든지 기타 다른 뭐 노하우나 뭐 그런 것들, 뭐 과일 뭐 칼로리라든지 스포츠에 관한 것들, 뭐 주식에 관한 거, 뭐 여러 가지 비행기 뭐 시간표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네, 환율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계산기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번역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영어 발음이 좀 안 되기 때문에 벡터에게 물어보는 거는 이 번역기를 이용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사람에 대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궁금한 것이 있다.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뭐 아이언맨을 물어본다든지 스파이더맨을 물어본다든지 뭐 또는 뭐 영화 배우를 물어본다든지 뭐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예제에 나와 있는 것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벡터에게 내가 물어볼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I have a question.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벡터가 준비가 되면은 Who is Jarvis 라고 물어볼게요.
먼저 세팅을 해놓고요.
Who is Jarvis?
네, 이렇게 물어볼 거기 때문에 세팅을 해놓고 물어볼게요. Hey Vector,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o is Jarvis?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y Vector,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o is Jarvis?
뭔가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일단 다른 명령 한번 하고 해볼게요. Hey Vector, Hi. 네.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Who is Jarvis?
아, 이거 제가 제 손이 지금 앞으로 지나가가지고 얘가 자꾸 다른 반응을 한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Hey Vector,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o is Jarvis?
Didn't get that.
네, 이번에 제가 너무 빨리 눌러가지고 네, 안 됐고요. 다시 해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o is Jarvis?
Edwin Jarvis is a supporting character in the Marvel Comics titles Iron Man, The Avengers and Spider-Man.
네, 이렇게 대답을 하네요. 네, 다음 거 해볼게요. 네, 장소에 관한 겁니다. 세팅 먼저 하고요.
What is the distance between London and New York?
네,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is the distance between London and New York?
The distance is approximately 3,458 miles from London to New York.
이라고 하네요. 네, 다음 거 해볼게요. 네, 일반 지식에 관한 겁니다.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is the tallest building?
Redirected from the tallest building. The world's tallest artificial structure is the 829.8 meters Burj Khalifa in Dubai.
네, 정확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이렇게 대답을 하네요. 자, 다음 거 이거는 네, 단어 정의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Jerry.
인공지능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볼 건데요. 자, 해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is the definition of artificial intelligence?
Definition of artificial intelligence, the branch of computer science that deal with writing computer programs that can solve problems creatively.
뭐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저떻게 뭐 만들어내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 뭐 창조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다음 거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영양물 섭취에 관한 겁니다. 아보카도에는 몇 칼로리가 있습니까? 를 물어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How many calories are in an avocado?
There are 322 calories in one raw avocado.
라고 하네요. 자, 다음 거.
Jerry.
네, 스포츠에 관한 겁니다. 월드 시리즈에서 누가 이겼습니까? 라는 걸 물어볼 거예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o won the World Series?
The Washington Nationals won the 2019 World Series against the Houston Astros 4-3.
뭐라고 하네요. 다음 거 진행해 볼게요.
네, 주식 시장에 관한 겁니다.
Stock market.
네, 주식 시장에 관한 것 한번 해볼게요. 뭐라고 물어볼 거냐? 주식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Hey Vector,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How is the stock market?
Yesterday the S&P 500 was up 1.1505%. The Dow Jones Industrial Average was up 0.8927%, and the Nasdaq Composite was up 1.4148%. Today's stock market performance should be available after the markets close.
네, 이렇게 대답하고요. 그 다음에 비행 상태에 관한 겁니다. 아메리카 항공 100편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볼 거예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is the status of American Airlines Flight 100?
What is the departure or arrival date of the
아, 네. 물어보는 도중에 배터리가 <laughs> 다 됐네요. 일단은 벡터 집 안에 있는 상태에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약 30초 정도 충전시켰고요. 네, 한 3, 40초 정도 충전한 것 같아요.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네, 잠이 온다고 하네요. 한 번 더 깨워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is the status of American Airlines Flight 100?
What is the departure or arrival date of the flight?
뭐 날 수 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다음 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시간대에 관한 겁니다. 시간대에 관한 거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물어볼 거냐? 홍콩은 몇 시입니까? 라고 물어볼 거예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time is it in Hong Kong?
다시 해볼게요.
A thong is a garment generally worn as either underwear or as a swimsuit in some countries.
제대로 된 대답을 한 걸까요? 어쨌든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time is it in Hong Kong?
It is 6:10 p.m. in Hong Kong.
6 and 10 p.m. 이라고 하네요. 그죠? 6시 10분이라는 얘기겠죠? 자, 지금 한국 시간이 지금 7시 10분인데 약 1시간 정도 차이가 나나요? 네, 어쨌든 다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위 변환이라는 거 해볼게요. 단위 변환. 어떻게 물어볼 거냐? 매듭은 얼마나 빠릅니까? 매듭은 얼마나 빠릅니까? 이게 무슨 뜻이죠? 네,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How fast is a knot?
Didn't get that.
벡터도 모른다고 하네요. 뭐지? 다시 한번 물어볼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How fast is a knot?
1 knot is equal to 1.15 miles per hour.
뭐라고 일단 답변을 하긴 했습니다. 네, 뭐 무슨 소린지는 모르겠지만. 자, 다음 통화 변환에 관한 거고요. 네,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물어볼 거냐? 미국 달러로 1000엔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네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s 1,000 yen in US dollars?
1,000 Japanese yen is 9 US dollars and 40 cents.
라고 하네요. 40 뭐 cent 뭐라고 하는데요. 자, 전 잘 모르기 때문에 방정식 solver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계산 뭐 이런 거겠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물어볼 거냐? 144의 제곱근은 무엇입니까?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건데요. 해보도록 하죠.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What is the square root of 144?
12.
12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144의 제곱근이 12인가 봅니다. 자, 계산기는 간단하게 뭐 1 플러스 2, 네, 제가 이런 거 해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게요. Hey Vector, I have a question.
Ready.
2 plus 5.
7.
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줍니다. 간단한 이제 덧셈 뺄셈 같은 거는 네, 벡터에게 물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다 영어라 가지고 제가 크게 많이 사용을 안 했어요. 뭐 계산기 한번 사용해보고 그리고 그냥 시험 삼아 한 번씩 물어보고 뭐 별다른 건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많이 사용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은 드는데 뭐 영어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사용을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영어 그렇게 사용 안 하니까 그리고 잘 모르니까 네, 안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만약에 하나 뭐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나서 만약에 평생 액세스 서버 이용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께 요 기능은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